안녕하세요. 경매 매수신청 대리 전문 중개사 김동현입니다. 부동산 경매 입찰, 권리분석 명도 솔직히 막막하고 두려우셨죠? 경매 매수신청 대리부터 권리분석, 명도, 그리고 낙찰 이후 부동산 관리 및 출구 전략까지 저희 부동산 굿즈에서 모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동현입니다. 오늘은 천안 다가구 물건 또 갖고 왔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사공팔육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삼룡동에 위치한 다가구 물건입니다. 현재 감정가는 십사억 팔천이고요. 최저가 백 퍼센트. 어, 일월 십사일이 매각기일인데 어, 분명히 유찰될 거고요. 그리고 토지 면적은 구십 평, 건물 면적은 백육십일 평으로 구성된 다가구 물건입니다. 천안지원 경매 구 개에서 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 경매 진행됩니다. 매각 물건 현황 보시겠습니다. 어, 현재 우리 물건 토지는 구십 평 칠억 오천팔백에 감정돼 있고요. 건물은 연면적 백육십일 평 칠억 이천이백에 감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총 십사억 팔천에 어, 감정돼 있는 물건입니다. 현재 일 층에는 상가 세 개, 어, 이 층에는 세 가구, 삼 층에 세 가구, 사 층에 두 가구, 어, 총 열한 가구 주에 있습니다. 네, 등기부 현황 한번 보시겠습니다. 음, 말소기준 권리 밑으로 다 말소되고요. 크게 문제되는 권리사항, 인수사항 같은 건 없어 보입니다. 네, 임차인 현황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현재 우리 말소기준 권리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삼일, 그리고 배당주구 요구 종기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팔일이고요. 지금 현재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한 분도 안 계시고요. 그리고 배당 신청도 전부 다 돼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간간히 뭐 임차권 등기자들 보이고요. 최우선 변제자들 다 있는데요. 어, 크게 신경 쓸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 보증금은 총 육억 사천, 그리고 월세는 삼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고 있는, 어, 우량한 물건입니다. 그리고 뭐 주의사항 같은 거 없고요. 어, 이런 건 한 번씩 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물건 사용 승인 일자는 이천십구 년 삼월 칠일로 어, 신축 건물입니다. 현재 한 오 년차 정도, 어, 진행된 물건입니다. 네, 그러면 요번에, 어, 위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우리 물건 위치 한번 보실게요. 어, 현재 물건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어, 천안역 기준으로 해서 우측, 지난번에, 어, 원성동이 위였으면은 여기는 이제 그 청수동이거든요. 청수 행정타운이 이제 많이 들어와 있는 지역의, 어, 가장 우측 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본국도랑, 어, 천안 그 남부대로랑 만나는 요 코너 지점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가까이 보실게요. 자, 우리 물건 위치 여기 있고요. 어, 지금 이제 이쪽이 이제 행정타운 청수동, 어, 행정타운입니다. 어, 이쪽에는 이렇게 천안법원이 이전해 있고요. 그리고 세무서도 이전해 있고요. 우천에 우체국도 있고, 그리고 동남경찰서도 같이 이렇게 다 모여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도보로 충분히 이동 가능하시니까요. 종사자들은 이제 이쪽에서 숙소 같은 거 충분한 위치에 어, 있는 물건입니다. 저희 물건은. 그리고 주변으로는 뭐 학교는 솔직히 있긴 있는데 너무 멀리 위치해 있습니다. 도보권은 안 되고요. 어, 그렇다고 우리 아이들이 뭐 버스 타고 다니기에도 참 애매한 거리입니다. 그래서 음, 이곳은 뭐 학생들 어, 있는 가정에서는 조금 지내긴 어려울 것 같으시고요. 어, 이쪽에 이제 병천 쪽 회사 관계자들이나 이제 어, 직원들 아니면 이쪽 행정타운 관계자들 이 어, 숙소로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다가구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내부 도면 보시기 전에 어, 건축물 대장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위반 건축물로. 그런데 지금 위반 건축 내용이 뭐냐면은 어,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현재. 그리고 제가 촬영을 갔을 때 어, 위반 건축물 사항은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현재 지금 사 층이 복층으로 되어 있는 구조인데 옥상에 뭔가 설치가 되지, 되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관청에 확인하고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부 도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현재 일 층 도면입니다. 지금 현재는 꽃집 하나, 여기 꽃집이고요. 그리고 치킨집 하나, 그리고 네일아트 상가 세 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주차는 하나, 둘, 셋, 넷, 총 여덟 대 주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길이 이렇게 사거리의 코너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자, 이 층 그리고 삼 층 구조는 동일합니다. 원룸 하나, 그리고 일 점 오 룸 하나, 그리고 쓰리 룸으로 봐야 되나요? 요게 이 층에 삼 층에 구조는 동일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 층입니다. 사 층은 투룸 하나, 여기도 투룸이네요. 투룸 하나, 어, 큰 투룸, 대형 투룸 두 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어, 일 층 상가 세 개, 이 층 그리고 세 가구, 삼 층 세 가구, 사 층 두 가구 해서 총, 어, 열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사 층 사백일 호, 사백이 호 요 계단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아무래도 복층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복층 쪽에 뭔가 시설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아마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요거는, 어, 제가 관청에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현장 영상 한번 보시고요. 어, 위반 건축물 사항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동현입니다. 어, 천안 다가구 물건 삼룡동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우리 물건 외관 우측 쪽, 어, 외벽입니다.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주차장 있었고, 그리고 요건 이제 뒤편, 어, 주차장이 네 개 존재합니다. 우측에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서 가보겠습니다. 현재 일 층은 세 개, 어, 점포로 구성되어 있고요. 다 매장 운영 중에 있습니다. 어, 여기 네일아트, 치킨집, 그리고 꽃집 세 개 구성 운영되고 있고요. 우리 물건은 코너에, 어, 위치해 있습니다. 삼육사사이, 어, 큰 글자 딱 붙어 있고요. 금색으로 붙어 있습니다. 예, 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입구 쪽이에요. 후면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 여기도 네 개 있고요. 총 주차장은 여덟 개 어, 준비, 준비되어 있고요. 자, 입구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존재하고요. 일 층 로비, 어, 천장, 그리고 대리석, 아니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파손된 적 없고 하자된 곳 보이지 않습니다. 사 층 올라가겠습니다. 네, 관리되는 그 다가구 물건 같습니다. 어, 쓰레기나 뭐 그런 거 하나도 없고요. 어, 자, 엘리베이터 내부, 어, 엘리베이터 내부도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음, 예. 자, 사 층 올라왔습니다. 자, 옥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 층 총 두 가구 이렇게 좌우에 타일 멀쩡하고요. 천장 페인트 멀쩡하고 전등, 전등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사 층 계단실 통로 어, 이상 없습니다. 엘리베이터 이상 없고요. 삼 층으로 내려가면서 통로도 이상 없고 타일 멀쩡합니다. 자, 삼 층 내려왔고요. 삼 층 총 세 가구 어, 이렇게 존재합니다. 복도에 뭐 하자나 깨진 곳, 타일 깨진 곳 없고 페인트, 바닥 모두 멀쩡합니다. 자, 이 층 내려왔고요. 아, 자, 자, 이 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삼 층 통로도 멀쩡하고요. 이 층 내려가는 계단실도 어, 타일, 유리 어, 다 멀쩡합니다. 이 층 내려왔습니다. 이 층 복도, 어, 이 층 타일, 천정 모두 멀쩡합니다. 바닥도 깨끗합니다. 예, 복도, 엘리베이터 복도도 깔끔하고요. 전등 다 들어오고 일 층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일 층 계단실, 통로, 천정, 페인트, 바닥, 대리석 모두 멀쩡합니다. 요거 이제 통로에 구멍 하나 있는 거 빼고는 어, 나머지는 다 이상 없습니다. 자, 내려가고요. 예, 일 층 로비 다시 내려왔고요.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상 있는지. 예, 이상 없고요. 자, 밖으로 나와서 어, 우편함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총 열한 세대. 예, 자, 대리석 마감. 자, 코너에 위치한 우리 물건. 네, 바로 앞에 편의점도 있고요. 음,
이걸 촬영해야 되는구나.
괜찮습니다.
차량 통행이 그렇게 많지 않은 곳입니다. 여기는 메인 그 주 도로에서 살짝 들어와 있는 곳이라서. 네, 이번에는 적정 가치, 그리고 현재 시세, 그리고 전월세 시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물건 위치는 여기고요. 아, 그리고 지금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달에 구억 오천에 거래된 물건 하나, 요게 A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어, 여기도 이천이십삼 년 시월 달에 구억에 거래된 물건 B 두 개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A 물건은 현재 구억 오천에 거래가 됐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달에 대지면적 육십오 평, 연면적 백십이 평 물건입니다. B 물건은 어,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달에 거래가 됐고요. 어, 대지면적 육십칠 평, 연면적 백이십 평, 그리고 매매 금액은 구억으로 거래가 됐던 물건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네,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에서 어, 매물로 한번 하나 비교해 보겠습니다. 현재 우리 물건 위치 여기고요. 어, 가장 인근에 여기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현재 십일억에 나와 있고요. 어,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오 년도 팔월 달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팔십 평이고요. 어, 연면적은 백사십사 평. 우리 물건보다 조금은 작은데요. 인근에 위치한 그리고 가장 비슷한 물건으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 물건은 C로 적정 시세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A 물건 이천이십삼 년도에 거래됐던 물건이고요. 구억 오천에 거래됐습니다. 면적은 육십오 평, 그리고 평당가로 환산해보면 천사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어, 개별 공시지가 적용해서 보면은 평당 한 육백칠십만 원 정도, 토지만, 토지 가격이 육백칠십만 원 정도 나오고요. 그래서 토지가 한 사억 삼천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건물 가격은 한 오억 정도로 책정이 되네요. 구억 오천으로 봤을 때. 그리고 두 번째 B번 물건입니다. 어, 이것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거래가 됐던 물건이고요. 어, 구억에 거래가 됐고 대지면적은 육십칠 평, 어, 평당가로 따지면 천삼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공시지가 적용해서 보면은 평당 한 칠백육십만 원 정도로 어, 토지 가격이 나옵니다. 그러면 오억 정도로 나오고요. 그리고 세 번째 어, 네이버 부동산에서 봤던 C 물건입니다. 어, 요거는 십일억에 지금 현재 매물이 올라와 있고요. 면적은 팔십 평, 어, 평당가로는 한 천삼백만 원 정도 나와 있습니다. 어, 개별 공시지가 적용해보면 평당 한 칠백사십만 원 정도로 책정이 됩니다. 요 세 개 물건 평균으로 따져보면 한 칠백이십구만 원 정도. 그리고 우리 물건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현재 우리 물건 감정가는 총 십사억 팔천에 나와 있고요. 건물은 칠억 이천, 그리고 토지는 칠억 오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평으로 환산을 해보면 토지는 평당 구십 평이고요. 어, 평당 한 팔백사십만 원으로 감정평가 책정이 돼 있습니다. 지금 아까 위에서 보셨던 요 칠백이십만 원보단 좀 많이 올라가 있는 금액 같습니다. 그리고 토지 평당가를 공시지가 적용해서 보면 육백사십만 원 정도로 나옵니다. 그래서 어, 요 토지 감정가 가지고요, 역산을 해서 어, 건물 감정가를 다시 구했고요. 그래서 감가상각 적용해서 제가 봤을 때는 토지 그리고 건물 가격은 이렇게 나옵니다. 총 십삼억 구천 정도, 어, 감정가에서 한 구십삼 퍼센트 정도로 예상 실거래가를 잡아봤습니다. 요걸로 수익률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익률 계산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감정가 십사억 팔천이고요. 최저가 백 퍼센트 십사억 팔천입니다. 지금 매각기일 얼마 안 남았는데요. 어, 지금 아마 뭐 유찰 분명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예상 낙찰가는 저는 팔십 퍼센트 정도로 잡았습니다. 십일억 팔천 정도의 낙찰을 받고 현재 실거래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십삼 퍼센트 십삼억 팔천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시세 차익은 일억 구천오백 나옵니다. 자, 그리고 대출은 오십 퍼센트 오억 구천 정도 받고요. 이율은 오 퍼센트 이천구백만 원, 월 이자로 한 이백사십육만 원 정도 나옵니다. 임대 세팅은 이제 보증금 총 합은 오억 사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고요. 어, 월차임은 삼백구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어, 월차임에서 대출이자 빼면은 한 달에 백사십삼만 원 정도, 어, 현금 흐름 창출되고요. 그리고 실제 보증금까지 회수된 다음에 실제로 투입한 금액은 사천칠백만 원 정도, 어, 투자를 해서, 어, 백사십만 원 정도 수익을 갖고 갑니다. 수익률 따지면 삼십육 퍼센트 나옵니다. 그리고 시세 차익으로 이 년 후에 매도를 하셨을 때도 일억 구천오백 정도, 어, 요게 시세 차익이 발생을 합니다. 지금 이 자료에서는 세금 및 필요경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요 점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체크 포인트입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음, 현재 이렇게 제가 수익률 계산해 드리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기본적인 투자 금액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예전처럼 레버리지 이용해서 갭투자 하시는 거 요즘에는 너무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투자 금액 갖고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지금 유물건도 보시면 최종 제 투자금이 사천칠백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그 전에 보증금 회수 전에 제가 갖고 있어야 되는 비용은 한 육억 구천 정도 필요합니다. 대출 오십 퍼센트 받았을 때 대비해서요. 그러니까 이렇게 투자금 대비 계산 잘 하셔서, 어, 경매가 낙찰 산정도 잘 하시고 낙찰 받으셔서, 음, 진행도 원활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진행하시면서 어려운 일 있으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어, 언제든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